사랑이 사랑이는 조금 아빠가 생각할 때는 너무 흔한 이름인 것 같고 오, 그래 너무 있다. 그래 사랑이하자 사랑이. 그래 사랑이하자. 사랑이하자 사랑이. 그래 사랑이하자. <laughs> <laughs> 오케이 재밌고 웃기고 다완다도 음. 너무 좋았고 지유도 너무 좋았어. 짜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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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아 너무 잘했어. 완나 네, 완나도 네. 네. 먹고 싶어. 아니. 네. 네, 커튼을 하자. 네, 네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아이고 먹고 싶어, 알았어, 괜찮아. 커튼, 알았어. 완다야, 미치우면은 니가 받는 거 아니지. 간식 많이 써달라고 그래? <웃음> 알았지? 했어요. <laughs> <laughs> 근데 완전 처음 봤을 때보다 살쪘어. <laughs> 네. 이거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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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 좀 잡아. 어때? 어? Do something. 거, 거. 어, 작는 뭐야? 김 김. 뭐야 미친 아니야. t 이 가볍게. 진짜 <laughs> 이렇게 잡았 잡았으면... <laughs> <laughs> 어, 안녕하 이번에 아, 또 오는 거 좋았는데. 되게 신나서 그런 거죠. 네. t 예. 뭐, 네. 아 어이구여서. 어나요일어 바로. 대면,